반려견 행동교정 전공은 반려견 행동학, 반려동물 상담학, 반려견 훈련, 동물 간호학, 동물 질병학 등 반려견 행동교정에 필요한 스킬과 지식을 공부하는 전공입니다. 반려견의 행동을 관찰하고 분석하여 문제 행동의 원인을 찾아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려견에 대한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고 응용하며 견주와 반려견이 행복한 라이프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는 전문가 양성이 본 전공의 목표입니다. 반려동물 5천만 시대로 접어들면서 가구당 1두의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상황인데 반해 반려견에 대해 상담해주고 반려견과 견주가 행복한 라이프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전문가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견주를 전문적으로 상담해주고 견을 교육시킬 수 있는 반려견 상담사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교의 교육과정은 반려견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상담해주고 타 학교와 차별화된 견주의 라이프 스타일에 의거하여 맞춤형 방식을 제안해드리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견을 사육하면서 행동을 분석하고 연구하며 상세한 보고 작성과 피드백을 반복하는 교육을 하고 있으며 일반 견주와의 상담이 가능하도록 실전 상담 연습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려견 행동교정사라는 직업 하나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반려견 행동교정사는 견주와의 상담 스킬도 가지고 있으며 반려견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 또한 겸비한 전문가이기 때문에 다방면에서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애견업계에 많이 생겨나기 시작한 반려견 유치원, 반려견 카페, 견주 동반 반려견 호텔, 반려견 출장 훈련 등의 다양한 직업에 종사할 수 있으며 졸업과 동시에 반려견 출장 훈련 창업을 시작하여 활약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 반려견 유치원에서 왕성하게 활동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추가적으로 외국으로 유학을 나가셔서 공부를 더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